빠방 hi, 나 이름은 빠퀴, 너의 이름은? 시작부터 무리수 죄송하고요. 오늘 영상의 주제는 너의 이름은 이천십육 년에 개봉해서 우리나라에서만 삼백만 관객, 세계적으로는 사천억 원이 넘는 수익을 낸 흥행작이죠. 겉보기엔 지브리랑 완전 다른 재질의 레게노 애니인데 보고 나면 지브리 재질 같기도 한 게 머리가 아파. 나는 분명 재밌게 영화를 보고 왔는데 왠지 숙제를 받은 이 기분. 처음엔 body change 학원물이었다가 갑자기 time loop물이 됐다가 재난 스릴러가 됐다가 로맨스로 마무리하는데요. 안 그래도 내용 따라가기가 힘든데 막판에 계속 뛰어다니니까 보는 내가 더 힘들었던 기억이 있네요. 혜성 떨어지고 있는데 자전거 부서졌을 때 미쳐버리는 줄 알았죠. 라이트? 대부분 장르가 왔다 갔다 하면 망작이 되기 쉬운데 신카이 마코토 감독은 이 어려운 걸 해냅니다. 근데 숙제를 못 해낸 건 우리죠. 오늘은 너의 이름은의 숨겨진 떡밥과 비하인드 스토리, 다시 보면 소름 돋는 내용들을 털어볼 텐데요. 너의 이름은의 소름 돋는 비밀 top five 시작하겠습니다. 밤하늘을 가르던 혜성이 조각나 어디론가 떨어지고 두 남녀는 각자의 집에서 깨어납니다. 한 명은 도쿄에 사는 소년 타키이고 다른 한 명은 시골에 사는 소년 미츠하. 머지않아 이 둘은 서로의 몸이 바뀌는 신기한 꿈을 꾸게 되는데요. 반복되는 꿈과 너무 현실적인 상황에 꿈이 아니란 걸 깨닫습니다. 몸이 자주 바뀌니까 서로의 룰을 정하고 나름 각자의 삶을 즐기는데요. 어느 날부터는 몸이 아예 바뀌지가 않죠. 그리움에 사무친 타키는 직접 미츠하를 찾으러 가는데요. 알고 보니 이곳은 삼 년 전에 혜성 충돌로 사라진 마을이었죠. 이때 둘 사이에 삼 년간의 텀이 있었고 그동안 타임 슬립을 했다는 반전이 드러납니다. 포기하지 않고 다시 그 장소 그리고 제단으로 들어가서 우연히 미츠하가 만든 술을 마시는데요. 그때 기적같이 다시 미츠하로 변하게 되죠. 그리고 주민을 대피시키려고 난리난리를 쳐보지만 결국엔 실패합니다. 망연자실한 타키는 다시 호수로 가고 황혼의 시간에 미츠하와 만나게 됩니다. 다시 본체로 돌아온 미츠하는 아버지를 설득 끝에 극적으로 마을 사람들 대부분이 생존하게 되죠. 그리고 몇 년 후 이 둘이 다시 만나게 되는 걸로 이야기는 끝이 납니다. 이제 좀 정리가 되셨나요? 보면서 가장 의문점이었던 거, 갑자기 미츠하가 사라진 이유이죠. 머리를 자른 다음부터 사라졌는데 그 이유가 자세히 나오지 않아서 더더욱 헷갈렸습니다. 타키가 오쿠데라와 데이트하는 게 질투나서 머리를 잘랐나? 그리고 다시는 안 나온 건가? 했는데 사실은 아닙니다. 다들 아시는 것처럼 미츠하와 타키 사이에는 딱 삼 년의 시간차가 있었는데 갑자기 몸이 변경되지 않았던 시점은 삼 년 전 미츠하의 마을이 사라졌던, 즉 미츠하가 죽은 시점과 동일합니다. 미츠하가 죽었기 때문에 바뀔 몸이 없어서 돌아가지 못한 거죠. 시간 순서대로 다시 정리해보면 삼 년 전에 현재를 살고 있는 미츠하가 삼 년 전에 타쿠를 찾아 무작정 도쿄로 갔고 운명처럼 지하철에서 다시 만나게 되는데 당연히 타쿠는 미츠하를 알아볼 리가 없죠. 뭔가 오묘한 느낌을 받은 타키는 미츠하에게 누구냐고 물어보고 미츠하는 그때 머리끈을 타키에게 줍니다. 이때까지는 미츠하가 타키와의 삼 년의 시간차가 있다는 걸 모르죠. 그때 실망한 미츠하는 머리를 싹둑 자르고 그 다음날 밤 마을의 혜성 충돌로 죽습니다. 그 후로 미츠하는 다시 등장하지 못하게 되죠. 그리고 누가 줬는지는 모르지만 타키는 삼 년 전부터 그 머리끈을 소중하게 간직하고 있었는데 이 끈이 사실 처음부터 타키와 미츠하를 이어줬던 메비우스 띠의 역할을 합니다. 혹시나 해서 제단으로 가서 미츠하가 만든 술을 마시는데요. 이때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서 혜성이 충돌하기 전으로 되돌아갑니다.
그리고 미츠하는 제단에 쓰러져 있던 타키로 다시 깨어나죠. 병렬적으로 흘러가던 둘 사이의 시간이 엇갈리는 시점인데요. 이때부터는 둘 사이의 시간차가 삼 년하고도 며칠이 생긴다고 보면 됩니다. 보면 타키가 있는 배경엔 크리에이터가 두 개, 미츠하가 있는 배경엔 크리에이터가 한 개이죠. 힘들게 따라가던 타임라인이 내용 설명 없이 확 꼬여버리니까 헷갈릴 수밖에 없었던 거죠. 결론은 내가 이해력이 딸리는 게 아니라는 것. 다행스. 마코토 감독은 떡밥계의 김첨지입니다. 떡밥을 여기저기 마구 뿌려놨는데 나는 떠먹여줘도 먹질 못해요. 포스터에도 떡밥이 숨어있는데요. 가운데 불빛은 시공간의 분리를 나타내고요. 분리된 혜성이 미츠하 쪽으로 떨어지는 걸 볼 수 있죠. 오프닝에서도 처음엔 타키가 미츠하보다 키가 작다가 끈이 풀리면서 키가 커지는 걸 봤을 땐 둘 사이에 삼 년의 시간차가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첫 만남 때 미츠하는 고등학생, 타키는 중학생이다 보니 키 차이가 났죠. 세 살 연상연하 커플 맞네요. 그리고 영화 장면 장면에도 아주 친절하게 날짜를 써놨는데요. 날짜와 연도가 여기저기 주구장창 나옵니다. 게다가 미츠하는 아이폰 파이브에스, 타키는 아이폰 식스에스를 사용하는데 시간 차이를 보여주는 재밌는 떡밥이죠. 또한 감독은 달을 통해서 이 둘의 관계를 표현했다고 하는데요. 타키와 미츠하가 함께 있을 땐 달의 모양이 원형으로 표현되지만 미츠하가 존재하지 않는 시간에는 반달 모양으로 나타납니다. 이토모리 마을을 찾아가는 장면에서 타키가 입은 티셔츠에도 반달이 그려져 있고요. 숙박하는 장면에도 반달이 등장하죠. 그리고 황혼의 시간에 두 사람이 재했을 땐 보름달이 뚜악! 이보다 직접적인 떡밥도 있는데요. 타키와 미츠하가 만난 날 메모장을 확대해보면 이런 영어 문장이 나오는데 각각 나는 내 짝을 찾고 있어요. 티아마트 혜성을 본 적이 있나요? 라는 뜻입니다. 혜성의 이름인 티아마트에도 숨겨진 의미가 있는데요. 티아마트는 수메르 신화의 여신에게서 따온 것입니다. 이 여신은 죽어서도 몸이 두 조각이 났는데 영화 속 혜성과 비슷하죠. 아, 떡밥이 너무 많아서 소화가 안 되네요. 미츠하로 변한 타키가 할머니에게 갔을 때 미츠하가 아닌 걸 단번에 알아보는데요. 이때 할머니 그리고 미츠하의 엄마도 다른 사람으로 바뀌는 경험을 했다고 얘기해줍니다. 그리고 아버지를 찾아갔을 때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헛소리는 미야미즈 가문의 전통인가?
바로 딸의 가면을 쓴 타키에게 참교육을 당할 뻔. 그런데 이때 아버지는 뭔가 알고 있다는 듯이 넌 누구냐고 의미심장하게 물어보죠. 이처럼 미츠하 가족들은 미래 혹은 과거의 사람과 교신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변신을 하게 도와주는 매개체는 이 술. 초반부에 미츠하가 쌀을 씹어서 뱉어낸 뒤 술의 재료로 쓰죠. 이건 흔히 미인주라고 하는데요. 우리나라, 캄보디아 더 올라가서는 잉카 제국에서도 만든 전통이 있다고 합니다. 원리는 간단합니다. 입안에 곡물을 넣고 씹으면 침이 나오는데 이 침에 있는 아밀라제가 곡물의 전분을 발효시키는 거죠. 이게 부패하지 않게 한번 쪄주는 작업을 하고서 일, 이십 일 정도 두면 술이 된다고 합니다. 네. 그런데 요구르트 비슷한 게 생각보다 맛은 있다고 하는데요. 대신 악취가 심한 데다가 그걸 씹뱉한 사람을 상상하지 않아야 하니 쉽진 않겠네요. Anyway, 타키도 이 술을 통해서 미츠하의 몸으로 다시 변신했고 예전에서 요츠하도 제단에 있는 술을 한 모금 마시고 수백 년 전 사람과 잠시 바뀐 에피소드가 나오죠. 음, 뭔가 궁금한 게 한번 마셔보고 싶긴 합니다.
빠방이들은 이 얄미웠던 세 명의 근황을 아시나요? 신기하게도 영화 막바지에 주조연 캐릭터들의 근황이 모두 나왔는데요. 험담녀 일은 규동집에서 규동 먹고, 험담녀 이는 집 앞에서 쓰레기 버리는 모습이 나왔죠. 그리고 험담남은 로손 편의점 알바생으로 등장합니다. 셋 다 딱히 유쾌해 보이는 결말은 아니네요. 그리고 미츠하를 도왔던 이 테러범 꿈나무들은 도쿄에서 결혼식을 한창 준비하는 모습으로 나왔습니다. 이십삼 년 시점인 엔딩 즈음엔 신혼집을 보러 부동산 앞에 서있네요. 얘네 말고도 한 커플이 더 있는데요. 바로 타키가 짝사랑했던 오쿠데라와 이 친구. 분위기가 심상치 않더니 네 번째 손가락의 반지가 같은 걸로 봤을 땐 둘이 약혼한 걸로 추정됩니다. 그렇다면 주인공인 미츠하와 타키의 근황은 어떨까요? 미츠하 가족은 신사가 사라진 후 온 가족이 도쿄로 이사를 왔는데요. 성적이 우수해서 도쿄 쪽 대학을 진학하고 평범한 회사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감독 디자이너를 하지 않았을까라고 떡밥을 던졌는데요. 요츠하는 고등학생이 되어 공부를 하고 있는 모습이 나오죠. 그리고 할머니는 이십일 년 기준 구십 세 정도인데 드넓은 저택에서 살다가 도쿄 좁은 맨션에서 사는 걸 그리긴 싫어서 감독이 일부러 근황을 보여주지 않았다고 합니다. 타키는 다들 면접에서 떨어지고 백수로 지내고 있다고 착각하는데 이건 이십일 년 모습으로 엔딩 시점은 이보다 이 년이 더 지났을 때죠. 엔딩 시점에선 도쿄의 중심지인 신주쿠에서 출퇴근하는 것을 봤을 때 어느 정도 이름 있는 건설사의 직원으로 추정됩니다. 그리고 이때 이 둘은 만나게 되죠. 이후에는 해피엔딩으로 끝났을까요? 감독의 최근작 날씨아이에서 이 둘의 근황이 나오는데요. 먼저 둘이 계단에서 만나기 전 시점인 이십일 년엔 타키는 할머니 후미의 손자로 등장, 미츠하는 신주쿠 백화점의 반지 판매원으로 등장합니다. 그리고 이 영화의 엔딩인 이십사 년 시점엔 후미 할머니 팔에 붉은 실이 있는 것으로 봐서 미츠하 가족이 준 걸로 추정되고요. 소설판에선 이 할머니의 방에서 손자의 결혼 사진을 언급하는데 타키와 미츠하가 결혼에 무사히 골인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도 해피엔딩이라 편안하네요. 최근 뒷광고 논란이 엄청 많았죠. 물론 빠퀴 채널은 광고 청정 채널입니다. 다람쥐. 하지만 너의 이름은도 뒷광고 논란을 피할 수는 없었는데요. 사실 빠방이들이 봤던 그 장면들이 모두 광고로 반복되어 있었습니다. 작품이 산토리의 후원을 받아서 그런지 피피엘이 정말 많은데요. 이 장면의 왼쪽 밑에 술은 산토리 위스키고요. 테이블 위에 술은 캔맥주이죠. 태시가 카페 가자면서 자판기에서 뽑은 캔커피는 산토리에서 발매되는 보스라는 캔커피. 이 장면 왼쪽 구석에 놓인 음료는 산토리 이에몬. 그리고 타키가 이토모리 마을을 스케치할 때 마시는 생수는 산토리 천연수입니다. 심지어 타키와 미츠하는 산토리 천연수 광고까지 찍었는데요. 애니에서 피피엘이 나온 건 처음 봐서 신기하기도 하면서 동심이 지대로 파괴되는 느낌이네요. 이외에도 여러 상품들이 등장하는데요. 여기에 등장하는 철도 역시 제이알 노선의 피피엘이고 아이폰이 자주 등장하는 이유도 애플 지사가 투자해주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심지어 후속작인 날씨아이에서는 중국의 투자를 받아서 바이두, 텐센트 등의 중국 기업 피피엘도 등장했죠. 다른 애니와 달리 신카이 마코토 감독의 애니에 광고가 많이 등장하는 이유는 건설회사 집안 특유의 기업가 정신 덕분인데요. 삼성에서 피피엘 제안만 오면 갤럭시 출연도 가능하다고 인터뷰를 하기도 했습니다. 이 아저씨 뭐죠? 매력있네요. 확실히 처음 보는 사이인데 뭔가 친숙한 그런 느낌, 뭔가 운명적인 촉이 오는 그런 느낌 다들 받은 적 있으실 거예요. 어쩌면 빠방이들과 저도 언젠가 만났던 사이일 수도 있겠네요. 혹시 마무리! 아직 센과 치히로의 소름 돋는 비밀을 안 보신 분은 이어서 봐주시고요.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설정을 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봅시. 다이너마이트.